학생들을 위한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고 싶은데요. 좀 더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지역 배달 어플인 배달의 명수의 활성화에 힘쓰고 싶습니다.
은파에 피크닉존을 설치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군산도 45세까지 확장을 해서 더 많은 청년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파에 공동 정원을 조성하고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군산시 의회와 함께하는 나도 시의원 나운 3동의 이야기 일일 리포터 백밀입니다. 오늘은 군산 시민의 쉼터, 은파 호수공원과 젊은이 넘치는 대학가, 이 모든 것이 있는 곳 나운 3동에서 여러분이 시의원이 되어 불편한 점이나 발전되었으면 하는 부분을 듣고 함께 해결 방안을 찾아보려 합니다. 나도 시의원 나운 3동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년에게 기회 주러 왔어요. 청기와 대표 함정훈입니다. 저는 많은 수년간 청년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군산에는 청년 나이 범주가 18세에서 39세까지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북 다른 정읍, 김제, 부안 다른 지역에도 청년의 나이 범주를 45세까지 확장을 해서 많은 지역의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유도를 했는데요. 우리 군산도 45세까지 확장을 해서 더 많은 청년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학년도 국립군산대학교 총학생회장 임주예입니다. 제가 만약 시의원이 된다면 군산시의 청년들이 지역에서 꿈을 키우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일자리, 주거, 문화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정책을 펼치고 싶습니다. 첫째, 청년 일자리 지원 강화입니다. 군산시에서 추진 중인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을 더욱 확대해서 많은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하며 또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로 청년 주거 안정 지원입니다. 현재 군산시의 청년 주거 지원 정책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청년 월세 지원 확대, 공공임대주택 공급, 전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등 주거 안정을 위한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문화 커뮤니티 공간 확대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정말 추진하고 싶은 정책인데요. 청년들이 모이고 배우고 또한 창의적으로 할 수 있는 전용 문화 공간을 조성해서 소통과 도전의 장을 열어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군산대학교에 재학 중인 산업디자인학과 4학년 신경주라고 합니다. 저는 제가 만약 시의원이 된다면 학생들을 위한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고 싶은데요. 요즘에는 회사들이 인턴십을 쓰려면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이 되고 학생들이 일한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경력직을 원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인턴십 기회나 아니면은 좀 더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나운 3동에서 자영업을 하는 김앵주라고 합니다. 만약 제가 시의원이 된다면 은파에 공동 정원을 조성하고 싶은데요. 가족 단위나 아니면 그 소모임 단위로 분양을 하는 거예요. 정원을 가족 단위로 운동도 하고 정원도 꾸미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분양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운 3동에서 직장 근무를 하고 있는 신수빈입니다. 제가 시의원이 된다면 은파에 피크닉존을 설치할 것 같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와 여의도 한강공원 불꽃축제를 다녀왔는데요. 거긴 피크닉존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군산중앙신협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무 전현정입니다. 내가 만약 군산시 시의원이 된다면 은파 호수공원이 지금 53만 평 정도나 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볼거리, 그리고 놀거리, 그리고 먹거리가 함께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봄에만 찾아오는 공간이 아니라 사계절 모두 찾아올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안녕하세요. 나운 3동에 살고 있는 가정주부 정금단입니다. 내가 만약 시의원이라면 우리 동네에 있는 아담하고 예쁜 공원이 있는데 작품도 걸어놓고 시도 걸어놓아서 여러 사람들이 들어와서 운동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예술 작품도 구경도 하고.
나운3동 주민 신선경입니다. 우리 근린공원에 작은 음악회 장소를 만들어서 발표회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문화예술 작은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운 3동에서 카페 미제리를 운영하고 있는 이하은입니다. 제가 시의원이 된다면 지역 배달 어플인 배달의 명수의 활성화에 힘쓰고 싶습니다. 현재 배달의 명수의 활용도가 조금 낮다고 느껴지는데요. 대기업 배달 어플들이 점점 더 높은 수수료율을 요구하고 그러면서 음식값이 높아지고 그 음식값의 부담은 소비자한테 전가되는 구조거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상공인들이 소정의 수수료를 지불해서 알고리즘으로 추천을 해주던지 아니면 평점이 높은 가게들을 추천해주는 방향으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운동의 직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천수라고 합니다. 내가 만약 시의원이라면 시민들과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많이 마련할 것 같은데, 우리 동네 반상회 뭐 이런 컨셉으로다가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다가 나아갈 수 있게 그렇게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가며 그런 소통을 할 것 같습니다.
나도 시의원 나운 3동의 이야기에서는 주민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군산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더 나은 군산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군산시의회 나도 시의원 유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